우리는 지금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에 살고 있죠. 4차 산업혁명의 지능화와 자동화로 인해 발전 속도는 더욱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전문 인력에 대한 수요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소프트웨어 공학과는 이러한 소프트웨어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교육과정과 최적화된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공 트랙 중 첫 번째 소프트웨어 개발 트랙은 요구사항으로부터 소프트웨어를 설계하고 구현하고 테스트하는 과정을 학습합니다. 또 모바일이나 웹 환경에서 하는 프로그래밍을 배울 수 있는 과목들도 있고요. 데이터베이스 인공지능 트랙은 정보 시스템 개발에 꼭 필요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다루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세 번째 트랙은 소프트웨어 교육 트랙입니다. 소프트웨어 교육 방법과 관련된 내용들을 학습할 수가 있는데요. 요즘에는 인공지능 교육, 인공지능 융합 교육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이러한 교육 전문가로서 성장할 수 있는 교육 과정을 제공합니다. 특히 우리 학교 융합교육 전공과 연계해서 소프트웨어 교육 전공 학사를 취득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소프트웨어 공학과는 2001년에 사이버대 최초로 만들어진 소프트웨어 전문학과고요. 국내 사이버대학 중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졸업생분들이 현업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서 관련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교육과정도 매우 탄탄한데요. 2018년에 교육부 선정 소프트웨어 코딩 전문가 과정을 개설했고요. 2021년 교육부 지원으로 빅데이터 분야 직무 능력 향상을 위한 온라인 단기 직무 인증 과정 사업자로 선정되어서 교육과정과 직무 인증 그리고 인턴십 연계 프로그램도 운영 중입니다.
우리 대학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클라우드 기반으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프로그램 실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랩에서는 과목 실습실, 공개 실습실 등 다양한 유형의 실습 과목별, 주제별, 모의 경진대회 형식으로 운영이 됩니다. 교수진과 1대1 맞춤형 개인 포트폴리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각자 관심 있는 주제의 프로젝트나 논문 형태의 개인 연구를 수행하고 있고 국내 공모전에 참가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졸업 필수 과목인 졸업 세미나 과목으로 연계가 가능한데요. 이를 통해서 재학 중에 학과 커리큘럼을 통해 습득한 여러분만의 지식을 정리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가가 대표적이고 소프트웨어 교육 전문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학과에서 학습한 내용을 기반으로 스타트업을 창업해서 운영을 하는 졸업생도 있고요. 또 우리 대학 융합정보대학원 석사과정으로 진학을 하기도 합니다.